네, 그러면 이번 거는 그 십구 년 유월 고삼 거 이십사 번이고요. 여기 있는 거 한번 가서 보죠. 여기 글의 제목이니까 전체의 내용을 잘 파악하고 있어야지 정답을 맞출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있는 거 한번 가서 볼게요. 자, racial and ethnic relations in the in the United States are better today than in the past라고 되어져 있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보셔야 될 거는 여기서 racial relations, ethnic relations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인종적 관계와 율, 인종적 관계와 ethnic이니까 음, 민족적 관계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다가 ethic이라고 하면 윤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ethnic이니까 인종, 민족적, 여기서는 인종, 다시 여기 보셔야 되겠다. race 하면은 경주하다 라는 말로도 쓰이죠. 근데 race라는 말이 명사로 쓰면 인종이라고 쓰이게 돼요. 그래서 racism이라고 하면 인종차별주의라고 쓰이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괄호 치고요. 여기서 어, racial relations and ethnic relations 얘네가 지금 주어고요. 동사는 are better, 훨씬 더 좋습니다. 오늘날 언제보다요? 과거에서보다 오늘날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나 many changes, 많은 변화들이 필요해요. 많은 변화들이 있어야 돼요. Before sports are a model of inclusion and fairness 되어져 있어요. Inclusion 하면은 통합, 포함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보시면 많은 변화가 있어야 돼요. 뭐 하기 전에? 스포츠가 되는 거죠. 모델이 되기 전에. 사람들이 좋아하는 롤 모델이 되기 전에. 어떠한 롤 모델이냐면 앞에 있는 명사에 대한 속성과 성격을 꾸며주죠. 그래서 inclusion이니까 통합, 포함과 공정함의 모델이 되기 전에는 많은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The challenges today are different from the ones faced twenty years ago 라고 되어져 있고요. 여기서 challenge라고 되어져 있으니까 도전, 여기다가 다시 적어 드릴게요. challenge라고 되어져 있으면 도전, 또 한 가지가 당면한 문제, 당면한 문제라는 말로 쓰이게 돼요.
글씨가 더 안 써지는 것 같아. <laughs> 자, 여기서 오늘날의 당면한 문제는 달라요. 자, 여기 있는 걸 세모 표시하면 얘도 once, the once도 세모칸 표시해 주면 되겠죠. 이십 년 전에 우리가 당면한 그 문제하고는 다릅니다. 그리고 경험이 보여주게 돼요. that절 이하라고 보여주게 돼요. When current challenge, current는 현재의 문제들이, 자, 여기서 meet이라는 단어는 만나다 말고요. 어떤 말로도 쓰이죠? satisfy, 만족시키다 라는 말로도 쓰여요. 그래서 현재의 문제들이 만족되어지면, 충족되어지면 새로운 사회적인 조건이 만들어지게 되죠. 됐죠? 그러면 이러한 조, 이러한 상황에서, 그러니까 여기 앞에 있는 new social situation이 which 자리로 들어가면 되겠죠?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요? 새로운 challenge, 새로운 문제가 emerge, 나타나게 됩니다. In a new social situation 이렇게 돼야지 되는데 여기 요거가요. 앞에 있는 선행사로 나가면서 which로 바뀌게 된 것이고요. 얘가 사라지면서 which, 그 다음에 in이 앞으로 나간 거예요. 그러면 어, 다시 한번 해석을 해주면 우리의 경험이 보여줘요. 경험으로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지금 현재 이러한 문제들이 우리가 만족하게 되면, 그러니까 충족되어지면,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금의 이 문제들이 해결이 되어지면 새로운 사회적인 상황이 나타나게 돼서 그 안에서 새로운 문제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아셔야 될 거는 emerge라는 것은 나타나다라는 말로 얘는 자동사예요. 그러니까 즉 뒤에 목적어를 뒤에 목적어를 받지 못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 있는 것처럼 뒤에 전치사가 달고 있어야 돼요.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Once 일단 뭐 하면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접속사로서요. 그러니까 여기서 분리, 인종차별이죠. 인종적 차별과 민족적 차별이 없어지게 돼요. 그리고 사람이 여기 있는 게 얘가 주어 일, 주어 이, 주어, 주어 일, 동사 일, 여기서는 주어 이, 동사 이가 되죠. 그리고 사람들이 같이 살게 되면 그들은 배워야만 되죠. to에 걸려서 사는 법, 일하는 법, 노는 법, play with each other, 서로 서로 같이 놀, 살고, 일하고 노는 법을 배워야만 합니다. despite가 있고요. despite는 여기다가 적어드리면 뭐임에도 불구하고, 얘는 전치사죠. 그래서 뒤에 명사나 ing나 사람이 들어간 목적격이 들어가요. 반면에 though라는 애, although 그 다음에 even if, even though 이런 애들은 접속사가 되죠. 그래서 얘네 다음에는 주어 동사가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diverse니까 다양한 경험들과 cultural perspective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다양한 경험과 문화적 관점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되냐면 서로 서로 같이 노는 법, 서로 서로 같이 지내는 법을 배워야만 합니다. 뭐 다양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럼 meeting this challenge requires a commitment to equal treatment죠. Plus learning about the perspective of others, understanding how they define and give meaning to the world, and then determining how to form and maintain relations, relationships while respecting difference, making compromise, and supporting one another in the pursuit of goals that may not always be shared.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 여기서 하나 보셔, 어, 첫 문장이 되게 길었네요. 여기가 meeting이 지금 주어예요. 그죠? 그럼 동사는 뭐가 되냐면 여기 있는 requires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러한 문제를 충족시키는 것은 어떤 헌신이 필요해요. 노력이 필요한 거죠. 뭐 하기 위해, 무엇에 대해서 노력이 필요하냐면 equal treatment죠. 똑같이 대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게다가 배워야 되는 거죠. 다른 사람의 관점을, 관점에 대해서 배워야 되는 거죠. 일, 이, 그 다음에 understanding 알아야 되죠. 어떻게 그들이 정의하냐, 주냐, 의미를, 자, 세상에 어떤 의미를 주고 세상을 어떻게 정의하냐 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게 사죠. 그리고 어떻게 결, 그래서 결정하는 것을 배워야 되죠. How to form, maintain 이라고 되어져 있으니까 여기서 우리가 보셔야 될 건 how to 동사 원형은 여기서 이 to에 뭐가 들어가면 되죠? 주어 should나 주어 can으로 바꿔 쓰면 되죠. 그럼 여기서 how they, how they can form and maintain, form relationships, maintain relationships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그들이 관계를 형성하고 관계를 maintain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유지하다, 또 한 가지가 주장하다. 여기서 유지하다겠죠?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방법하는, 그러니까 어떻게 그렇게 형성하고 유지하는지를 결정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음.
되겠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음, 뭐를 하면서요? Respecting, 존경하면서요. 무엇을? 차이에 대해서 서로 무시하지 않고 존경하면서, 또 한 가지가 making compromise, 타협을 하면서, 또 한 가지가 one another, each other, 서로 서로, one another, 서로 서로예요. 구별 없이요. 그냥 서로 서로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서로 서로를 힘이 되게끔 해줄 수 있죠. 무엇을 추구하는데? 목표를 추구하는데. 아마 not always be shared, 같이, 아마도 같이 공유할 수 없는 그런 목표를 추구하는데 서로 서로 지지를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요. None of this죠. 여기 주어의 부정이 있으니까 동사를 부정해 주면 돼요. 그러면 이러한 것들 중에, 이러한 앞에 있는 이러한 것들 중에 어떤 것도요? 쉽지는 않습니다. Challenges are never met once and for all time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그런 문제들은 결코 are met, 만족, 만족되지, 충족되지는 않- 않을 거예요. 한 번에 for all time, 완전히 충족되지는 않을 겁니다. 라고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우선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미국에서요. 인종적 관계와 민족적 관계는 과거보다 오늘날 훨씬 더 좋아졌어요. 그러나 많은 변화가 여전히 필요해요. 뭐 하기 전에? 스포츠라는 것이 어떤 통합과 공정함의 모델이 되기 전에 많은 변화들이 필요하죠. 그리고 그러한 오늘날의 문제들은 이십 년 전에 마주한, 우리가 직면한, face는 동사로 마주한, 직면한이죠. 마주한 그런 문제들하고는 다를 거예요. 그리고 여러 가지 경험들이 that 이하라고 보여주게 돼요. 뭐냐면 현재의 문제들이 충족이 되어지면, 만족이 되어져 해결이 되어지면 새로운 사회적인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새로운 문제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음, 일단 인종적 인종 차별, 민족 차별이 없어지게 되고 사람들이 같이 지내게 되면은 그 사람들이 서로 서로 다양한 경험을 여태까지 해왔고 그리고 문화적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diverse experience, diverse cultural perspective라고 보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네요. 다양한 경험과 다양한 문화적 관점에도 불구하고 서로 서로 같이 살아야만 하고 서로 서로 같이 일해야만 되고 서로 서로 같이 놀아야만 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충족하고 해결하는 데에는 무엇이 필요하냐면 노력이 필요해요. 헌신이 필요해요. 다 똑같이 대해줘야 되죠. 그리고 다른 사람의 관점에 대해서 알아야 되죠. 그리고 그들이 세상을 어떻게 정의하고 세상에 대해서 어떤 의미를 주는지에 대해서 알아야 되죠. 그리고 결정해야 되죠. 그들이 어떻게 관계를 형성하고 관계를 유지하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어떻게 되냐면 차이를 인정해야 되겠고 타협을 해야 되겠고요. 항상 우리가 같이 가질 수 없는 그런 목표를 추구하는 데에서 서로 서로에게 힘이 되어 주어야 돼요. 이런 거, 이런 것들 중에 그 어떤 것도요, 쉬운 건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결코 한 번에 영원히 완전히 만족되지는 않을 거예요. 충족되어지지 않을 거예요. 해결되지는 않을 거예요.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 일 번부터 가서 볼게요. 일 번은 ongoing, 진행 중인 문제, 스포츠에서 지금 진행 중인 문제, 인종적 문제, 민족적 문제. 그리고요, 여기서는 스포츠에서의 인종적, 민족적 부당성, 원인과 결과 아니겠고요. 그러면 스포츠에서 인종 다양성, 민족 다양성의 역사, 역사 따위 없어요. 음, 하나를 모든 사람들이 팀을 위해서, 그리고요, 음, 모든 팀을 위해서, 아, 모든 팀원들을 위해서 한, 그 팀이 있습니다. 팀 스포츠의 힘. 뭔 개소리야? 이건 말은 좋은데 이건 아니죠. 자, cooperation. 협동은 놓여 있어요. 어디에 놓여 있냐면 스포츠맨십의 핵심, 중심에 놓여 있습니다. 여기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죠. 여기서 중간에 여기서 어, 요 부분이 요 전체를 뭐랄까요? 이거 가지고 이거 전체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스포츠가 스포츠가 모든 것을 통합하고 모든 것을 공정하, 공정하다는 걸 나타내기 위한 모델이 되기 전에 어, 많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죠. 많은 변화가. 여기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many change라는 것이 좋은 거죠. 뭐 하기 위해서 좋은 거냐면 및 충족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있어야 될 좋은 것들이라는 거죠. 이런 좋은 것들에 대한 예가 어디 있죠? 여기, 여기서부터 쭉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에서요, 중요한 것들을 다시 한번 체크를 해드릴게요. 여기에서 요게 주어니까 동사는 are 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있는 표현을 잘 봐주셔야 돼요. 많은 변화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수동태 are needed 라고 들어갔죠? 여기 있는 거 봐주시고요. 여기서 the ones는 앞에 있는 challenge를 받는다. 그래서 one이 아니라 ones가 되어야 되고요. faced에다가 표시해 주시면 the ones which was faced 이렇게 들어가면 원래 되는데 이게 생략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요. when 다음에 current 현재의 당면 과제가 are met 여기까지 또 봐주셔야 되겠고요. 여기 in which 여기 있는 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여기 있는 거 봐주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문제는 좀 어떻게 보면 중요해요. 그래서 이거 열 번 정도 쓰고 외워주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새로운 사회적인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죠. 수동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수동태, 여기서도 수동태, which의 선행사는 앞에 있는 new social situation 이렇게 되고요. 전치사 플러스 what은 뒤에 있는 문장이 완전하지 않아야 되고 전치사 다음에 which가 있으면 뒤에 있는 문장이 완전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완전하잖아요. emerge가 자동사고 뒤에 목적어 없어도 되고요. emerge라는 단어는 올해 이비에스에서 유행하고 있어요. 잘 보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여기 차별, segregation이 지금 주어다 보니까 is가 들어갔다. is eliminate, eliminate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despite 전치사 들어간 거 봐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동명사 주어, 그래서 동사가 requires 단수로 들어갔고요. commitment는 commitment는 헌신, 약속, 노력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단어 다시 체크해서 잘 봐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define에, 아이고, 여기 그거 가기 전에 어 가도 되겠네요. 여기 how절, how절, 명사절 뒤에 있는 문장 완전하고요. define에 대한 목적어가 the world, give meaning to the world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how to 동사 원형 to에 걸려서 form, to에 걸려서 maintain, form의 목적어가 relationship, maintain의 목적어가 relationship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respecting, making, supporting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네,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다시 한번 표시해 주시고 여기는 which 하고요. 한번 쓸 수 있는 쓸 수 있게끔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쓸 수 있게끔요. 네. 이거는 여기까지 가서 볼게요.